정지영 감독님의 신작 소년들이 도착했습니다. 이 작품은 천구백구십구 년 삼례 나라슈퍼 사건을 소재로 하는 실화 바탕의 영화입니다. 아시다시피 정 감독님은 올해 데뷔 사십 주년이 되셨는데요. 소년들 외에도 그간 실화를 소재로 한 작품들을 꽤 많이 연출하셨습니다. 부러진 화살, 남영동 일구팔오, 블랙머니 등등 말이죠. 소년들의 박원상, 조진웅 배우가 특별 출연한 것도 과거 작품을 통한 인연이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소년들 좋았습니다. 제가 이 작품에 대해 느낀 첫인상은 정공법의 영화라는 것입니다. 별다른 기교가 눈에 띄지 않고요. 교과서적으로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계장 패거리가 지하실에서 소년들을 폭행하는 장면이라든지 진범인 이재석과 친구들이 범행 당일 밤 본드에 취하는 장면들은 이미 조명에서부터 악의 기운이 물씬 풍기죠. 물론 영화의 끝자락 재심 재판 시퀀스에서 이재석이 등장하는 장면 등등은 다소 클리셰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작품만큼은 이러한 정공법의 방식이 착붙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진심이 중요한 작품이기에 불필요한 기교는 자칫 영화의 의지를 저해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이렇게 최대한 정직한 연출을 하고 있음에도 소년들의 눈에 띄는 형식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가장 두드러진 연출은 바로 이천 년과 이천십육 년을 오가는 교차 편집인데요. 저는 이것이 이 작품의 핵심 중 하나라고 여기는 것이죠. 그에 대한 보다 구체적인 이야기를 비롯하여 제목 분석, 영화 속 여성들, 숫자 삼, 손과 악수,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말 해석에 대한 이야기까지 소년들 끝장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뭐 때문에 진범에 대한 제보를 무시하셨습니까?
나는 똑바로 수사했다고 믿는데.
이거 한번 읽어봐. 뭐야? 이름 석자도 제대로 못 쓰는 놈이 이걸 썼다고 하면 누가 믿?
앞서 언급드렸듯 소년들의 가장 특징적인 형식은 교차 편집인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은 형사 황준철을 중심으로 강도살인 사건이 발생한 이천 년과 재심이 시작되는 이천십육 년을 교차하는 방식으로 직조되어 있습니다. 이런 방식 자체가 특이한 것은 아니겠죠. 예를 들어 코폴라의 대부투 같은 작품도 교차 편집이 핵심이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소년들이 사용한 이 방식이 흥미로웠던 이유는 초장부터 과거 사건에 대한 결론을 지어주는 셈이 되기 때문입니다. 좌천된 준철은 정년을 앞두고 도심으로 발령을 받게 되죠. 과거 부하였던 박정규 등과 함께 기념회식을 하게 됩니다. 이때 그는 자신이 도심으로 올 수 있던 배경에 고위직이 된 최우성의 입김이 작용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그 뒤에 영화는 과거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관객의 입장에서 보면요, 준철의 현재가 씁쓸하게 되었다는 것을 목격한 다음에 과거의 사건을 보게 되는 것인데요. 이것은 결국 준철이 바로잡으려고 시도하는 사건에 반전은 없다라는 사실을 이미 공포하는 셈인 것입니다. 물론 삼례 나라슈퍼 사건을 이미 아시는 분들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이야기겠지만 그 실화를 모르는 관객들에게는 실패를 공개한 상태로 이천 년의 상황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소년들이 품은 수사극으로서의 재미는 경감될 것입니다. 소년들의 누명이 벗겨질 것인가, 준철의 분투는 성공하게 될까? 등등에 대한 쫄깃함은 소거될 테니까요. 그렇다면 감독은 왜 이러한 선택을 했을까? 제 추측인데요. 실패한 실화, 그러니까 실화의 절망편을 고스란히 관객들에게 전달하기 위함처럼 느껴지는 것이죠. 쉽게 말해 소년들은 결국 누명을 쓰게 되었고 일말의 희망이 있었지만 그마저도 엎어지게 되어 결국 억울한 옥살이를 하게 되었다라는 팍팍함을 관객의 마음속에 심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영화의 초반부터 이천십육 년이라는 영화 기준 현재 시점에 이르는 내내 말이죠. 디제시스적 시간으로는 두 시간, 비디제시스적 시간으로는 십육 년이라는 억울한 시간을 고스란히 전달해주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결말을 닫아버린 채 묘사되는 황반장의 고군분투가 굉장한 무력감을 주더라고요. 아무튼 영화는 이러한 형식을 차용함으로써 지금의 우리에게 되묻고 있습니다. 똑같은 비극이 발생할 때 또다시 십육 년을 잃어버릴 것인가 라고 말이죠. 이러한 관점에서 저에게 소년들의 교차 편집은 꽤 인상 깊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챕터 일의 마지막으로 영화의 제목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작품의 제목은 소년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담백한 타이틀일 텐데요. 저는 조금 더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소년들이라는 단어를 읽으면 즉각적으로 직접적인 피해를 입은 세 명의 소년들이 떠오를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 더 곱씹어 보면요. 저에게 이 작품 속 피해자인 소년들은 총 여섯 명처럼 보이기도 하는 것이죠. 실제 죄를 지은 또 다른 세 명 역시 피해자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들이 뉘우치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그들에게 면죄부를 줄 수는 없을 것입니다. 또한 사건 당시 할머니에게 인공호흡을 했다거나 죄책감에 짓눌려 자살을 했다고 해서 그들의 죄를 희석시킬 수는 없겠죠. 다만 영화의 끝자락 재석은 준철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자신을 속이지 않게 해줘서 라고 말이죠. 이 워딩에 의거해서 본다면 어쩌면 진범 삼 인방은 자기 자신을 용서할 기회를 박탈당한 셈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나쁜 어른들의 부조리로 인해 죄를 뉘우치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선택의 기회를 상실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오재영 검사와 최우성 패거리로 대표되는 악한 권력의 피해를 입은 소년들은 총 여섯 명인 것입니다. 이들의 비극이 가장 적확하게 드러나는 장면이 바로 여섯 명이 함께 모여 대질을 하는 시퀀스일 텐데요. 원망과 미안함, 공포와 거짓말 등등의 극한의 감정들이 여섯 명의 소년들을 휘감게 되죠. 모두 나쁜 어른들 때문에 말이죠. 말인즉슨 저에게 영화의 제목은 조금 더 확장된 의미의 소년들로 느껴지더라고요.
슈퍼 할매 죽인 거 맞냐? 충성!
지가 범인을 제보하려는데요. 작년에 우리 슈퍼 살인사건 진범이요.
챕터 일의 마지막으로 들었던 이야기를 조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결국 나쁜 어른들은 윗세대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영화에서 묘사되는 그들의 특징이 있다면 모두 남성이라는 지점이겠죠. 오검사, 최계장 등등 말이죠. 반면에 십육 년 후 소년들을 돕는 인물들은 준철을 제외하면 대부분 여성입니다. 돌아가신 할머니의 딸인 윤미숙도 그럴 것이고요. 재심 변호사 역시 여성이죠. 이뿐만 아니라 준철이 자신의 기조를 밀고 나갈 수 있게 조력하는 가족들도 모두 여성인데요. 식당이 문을 닫게 된 아내도, 일자리에 문제가 생긴 딸도 모두 의연하게 준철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이것은 지난 세기 동안 아버지 세대가 벌인 구태의 희생양인 소년들을 여성적 터치로 위무하려는 창작자의 의도처럼 느껴졌고요. 티엠아이지만 이는 김창훈 감독의 데뷔작 화란의 결말과 맞닿는 부분이 있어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화란의 엔딩 역시 끝이 보이지 않는 부자, 형제간의 지옥도 속에 놓인 연규를 하얀이 구원해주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영화 속 숫자 삼, 그리고 손과 악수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결국 모든 인간에게 주어진 선택의 문제에 대한 코멘트를 하고 있습니다. 선택들로 인해 어떤 세 명의 소년들은 누명을 쓰게 될 수도 있고요. 다른 세 명의 청년들은 살인을 저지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어떤 삼 인방은 정의로운 형사가 될 수도 있고요. 다른 삼 인방은 비열한 형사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선택에 대한 결론들은 시작점에서는 차이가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끝에 가서는 상당히 큰 갭을 가지게 됩니다. 누군가는 누명을 쓴 소년들처럼 자신의 인생의 많은 부분이 상실될 수도 있을 테니까. 저에게는 자의, 타의에 의한 선택들의 총합이 창출해낼 수 있는 여러 결말에 대한 창작자의 코멘트처럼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이러한 세계관은 손과 악수를 통해서도 나타나는데요. 소년들에서 손과 악수는 앞서 언급드린 세 명의 그것처럼 같지만 다른 의미를 담아내는 방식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준철의 입장에서 손은 부하 형사를 돕기 위해 강도의 칼을 막아내는 손이기도 하고요. 상대와 악수를 해야 하는 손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년들은 황준철과 최우성이 세 번 악수를 하는 영화다. 둘이 처음 만나는 순간 준철은 다친 손으로 인해 왼손을 내밀게 되죠. 왼손 악수는 어떻게 보면 절반짜리 악수라고 볼 수도 있겠죠. 준철이 사건을 파헤치기 시작하자 서장은 반강제적으로 준철과 우성에게 화해를 하라고 지시하는데요. 이때 우성이 손을 내미는 두 번째 악수가 있습니다. 이 악수는 결렬되죠. 마지막 악수는 오랜 세월이 지나 힘이 빠진 준철과 승승장구한 우성이 경찰서에서 조우하게 되는 순간에 나타납니다. 이때 준철은 마지못해 악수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같은 악수임에도 상황과 당사자의 마음에 따라 다른 의미를 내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소년들이 누명을 쓰게 된 핵심 증언 중 하나는 주먹의 상처인데요. 창호와 재석 모두 복식을 해서 주먹에 굳은 살처럼 생긴 상처가 있습니다. 같은 주먹이지만 어떻게 활용되느냐에 따라 천차만별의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것이죠. 즉 영화는 지금의 우리에게 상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선택의 나비 효과에 대해서 말이죠. 그러면 이제 리뷰의 마지막으로 결말 해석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의 마지막은 한 장의 사진입니다. 재심에서 승소한 소년들과 조력자들이 한 화면에 피사체로 등장하고요. 그 순간 사진이 찍힙니다. 저는 이 장면에 대해 두 가지 정도 생각이 들더라고요. 먼저 기쁨의 점프를 한 청년들이 그 시절 소년의 모습으로 대체되는 지점. 이는 다소 클리셰적인 방식이긴 하지만 메시지는 정확하게 다가옵니다. 그들의 잃어버린 십육 년을 판타지로라도 메워주려는 창작자의 마음이 전달되니까요. 사실 제가 흥미로웠던 지점은 두 번째인데요. 왜 화면에 있는 재석에게 이리 오라고 손짓하는 준철의 모습이 그것입니다. 사실 이 사진에 재석이 들어올 수는 없습니다. 그는 분명한 살인자고 소년들이 누명을 쓰게 만든 당사자 중 하나이니까요. 아무리 그가 세월이 지나 재심 증인으로 나왔어도 그를 사진 속 멤버들과 원팀으로 묶을 수는 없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챕터 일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화는 재석 역시 피해자이기도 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쁜 어른들에 의해 자기 자신을 속이게 된 피해자라고 말이죠. 그를 향해 사진 속으로 들어오라고 손짓을 하는 것은 정지영 감독의 포용인 것 같습니다. 이 쇼트 안에 들어올 수는 없지만 그래도 손짓해서 이쪽을 보게 만들고 싶은 노 감독의 마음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러 생각이 들게 하는 결말이었습니다. 소년들에 대한 제 별점은 별 네 개고요. 한 줄 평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진 속의 피해자, 사진 곁의 피해자. 제가 백 퍼센트 확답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아마도 다음 리뷰는 지금 보여드릴 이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 어떤 영화라 해도 언제나 영화는 제 리뷰보다 무조건 위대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I don't give a.
For what it's worth, I would never.